저는 그래서 공이 가까이 오니까 아무래도 좀 치기 어려울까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가 비슷한 형태로 다른 선수 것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건 지금 이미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봐주시면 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 디자이너 sen입니다. 오늘은 엑셀로 간단하게 도, 어, 지도를 그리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텐데요. 위치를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 시각화를 하는 방식은 거의 모두 지도의 영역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엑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여기가 위치명이거든요. 어떤 데이터인지는 금방 설명드릴게요. 이 위치 데이터를 셀 쪽으로 옮기고 색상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결과적으로는 엑셀을 가지고 일종의 히트맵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렇게 소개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지도를 만들어 볼 거냐. 제가 불행하게도 최근에 야구 데이터를 보는 취미가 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참고로 저는 야구에 관해서 정말 일도 모릅니다. 이제서야 중계를 조금씩 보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뭔가 감각적이거나 경험상으로 아시는 걸 정말 몰라서, 아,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나한테 좀 친절한 뭔가 데이터 시각화 자료를 좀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취미의 영역인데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데이터는 그 투수, 입, 투수 시선에서 바라봤을 때, 내가 공을 던졌을 때 타자가 어느 위치로 던질 때 많이 쳐내느냐, 요걸 나타내는 일종의 지도를 만들어 볼 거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엑셀의 셀에서 우리가 출력되는 값하고 실제 입력되는 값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다르게 어떻게 입력을 하는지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완성본 이미지들을 먼저 잠깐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어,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타자가 왼쪽에 있는 좌타자라고 흔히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럴 경우에 투수 입장에서 어느 방향으로 공을 던졌을 때 이 타자가 출루할 확률이 높냐. 그래서 공을 치고 다음 일 루로 갈 만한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를 보시면 돼요. 참고로 야구 데이터에 관심이 있거나 sabermetrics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화 혹은 소설 머니볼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텐데, 거기에 나왔던 중요 쟁점이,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공을 얼마나 잘 치느냐, 이 그 빌리빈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빌리빈이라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금 더 출루율이 높은 선수들을 위주로 이제 스카웃을 해서 팀의 성적을 높일 수 있었다 정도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는 나중에도 종종 더 하지 않겠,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이런 지도를 만들기 위해서 엑셀에서는 먼저 기본 판을 어떻게 짜야 되느냐.
그 히트맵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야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스트라이크 존이라 그래서 실제로 이제 스트라이크로 인정되는 구간이 있고 그 바깥 구간이 있어요. 지도라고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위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로로 한 다섯 개 정도로 셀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시작 부분을 한 여기서부터 잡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로 부분도 마찬가지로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해서 좀 크게 잡아봅시다. 아이고, 너무 컸다. 그래서 한 요 정도로, 네, 요 정도로 한번 잡아볼게요. 요렇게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제일 바깥 부분을 일단 한번 체크를 해주면 요렇게가 바깥쪽 테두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쪽 테두리. 그래서 이쪽 안으로 공을 던지면 이제 스트라이크 존이라 그래서 그래서 제대로 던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쪽 바깥쪽에 공을 던지게 되면은 아, 요거는 외곽으로 던졌으나 여기를 타자가 공을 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볼이라 그래가지고 아예 안 치는 경우들도 있는데, 어쨌든 이쪽 방향으로 던졌을 때도 출루율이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요걸 가지고 실제로 이 선수가 실제 공을 치는 확률이 높냐, 아니면은 볼이나 이런 걸 잘 보는 선구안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는 눈이 높냐, 이런 식으로 타자를 직접 평가하는 지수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제가 필요한 데이터들을 입력을 할 건데 데이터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외, 외나 아, 스트라고 돼 있는 앞부분은 제가 붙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저는 야구에 대해서 일도 모른다고. 그래서 내부랑 외부를 일단 구분하는 단어들도 일단 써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위치가 실제로는 매우 높고 몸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타자인데 타자 몸쪽이면 몸쪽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명칭들은 그대로 지도대로 쓰고 수치는 수치대로 수, 그 색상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볼 텐데 숫자부터 먼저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숫자부터 입력한다 그러면 자, 바깥 부분에 매우 높고 몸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값을 직접 입력하시는 게 아니고 좌표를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셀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퀄 사인 들어갑니다. 이퀄 사인 넣어주시고, 그래서 지금 일 번이 피의 이거든요. 그래서 피 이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바로 숫자가 들어갑니다. 아니 굳이 이렇게 그 좌표식으로 입력할 필요가 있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입력할 필요가 있냐, 나중에 이 데이터를 계속 바꿔가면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직접 여기 값을 바꾸는 것보다 실제로 그 이런 시트 형태의 데이터를 입력을 해주는 게 나중에 사용하기도 좋고, 애초에 입력할 때 좌표를 생각하면서 입력을 해버리면 쓰는 게 되게 번거로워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이 시트 형식을 그대로 갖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데이터들을 다 입력해 나가면서 갈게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제가 아는 위치에서의 수치는 다 입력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일종의 히트맵을 그린다. 확률이 높은 곳은 조금 더 짙은 색으로 표현을 해주고 확률이 낮은 곳은 조금 더 연한 색으로 만약에 표현을 해준다 라는 식이라고 그러면 사실 여기서부터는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던 작업들의 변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홈탭에서 보시면 저는 히트맵과 관련된 기능은 확실히 엑셀에서 꽤 많이 사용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조건부 서식 부분만 잘 다뤄도 웬만한 데이터 시각화는 엑셀에서 실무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색조를 이용해가지고 자, 그래서 최소값은 글쎄요, 최소값의 경우는 저는 색상을 그렇게 많이는 안 넣는 편이어서 보통 흰색으로 해주고, 최대값의 경우도 어, 색상을 어느 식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예를 들어 한 요 정도로 잡아볼까요? 자, 그리고 확인 한번 눌러주시면 요런 방식으로 기본적인 히트맵, 그러니까 색상이 좀 특정한 색상과 범위에 따라서 색이 점점 짙어지거나 색이 점점 더 연해지는 형태의 히트맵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만 보면 야구를 많이 보신 분들 입장에서의 히트맵이에요, 사실. 저는 이 위치가 안 나오는 게 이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아직 뭐 좌타자인지 우타자인지 그것도 좀 헷갈리는 편이다 보니까. 그런데 그러기에는 제가 이미 이 위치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럼 이 이런 위치들을 어디에 어떻게 여기에다가 출력되게 만드느냐의 문제가 생기는데, 여기에서는 표시 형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 알고 있는 기능들인데 되게 희한한 데 많이 쓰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 한 셀 같은 경우에는 위치상으로 바깥에다 외에서 매우 높고 몸쪽에 이 번으로 제가 잡아놨거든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클릭해서 셀 서식으로 들어가 주시면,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이라고 있죠. 요것도 아마 많이 보신 분들은 보셨을 텐데, 여기에다가요 큰 따옴표로 한번 입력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보기 부분에 같은 글자가 나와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맞게 설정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확인 한번 눌러주시면 처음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더블 클릭해 주시면 셀 너비가 좀 짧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같은 방식으로 저는 셀 서식 사실 들어갈 때 컨트롤이랑 일 번 누르거든요. 바로 셀 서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해당 데이터들은 직접 이렇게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복사해서 넣어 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숫자가 있는 부분까지 한번 써볼게요. 자, 왜 이렇게 번거로운 방식을 써야 되느냐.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글자를 바로 입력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쓰면 이 수치가 바뀌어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값이 바뀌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지정한 컬러를 바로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그냥 표시 형식으로만 이런 방식으로 바꿔주시면 말 그대로 출력 방식만 바꿔서 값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방식으로 일반 실무 과정에서는 특정한 이제 그 전국 지도를 그린다거나, 제가 참고한 자료에서는 미국 지도를 이런 식으로 카토그램 형식으로 그려놓고 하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한국 지도 형식으로 좀 바꿔가지고 변형해서 작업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뭐 특정한 히트맵 자체가 필요하다, 혹은 뭐 위치에 따라서 뭔가 데이터를 바꿔서 쓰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셨을 때는 이런 방식으로 쓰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도 한번 채워놓고 와볼게요. 네, 이렇게 바꿔서 일단은 전체적인 지도가 나왔고요. 색상이 너무 좀 짙게 설정되어 있다 보니까 밝은 색으로 좀 바꿔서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뭔가 구분이, 색상이 좀 채워져 있다 보니까 구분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테두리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 음, 조금 두껍게 갈까요? 가운데는 테두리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사이까지 한번 해주도록 합시다. 어? 음, 요렇게 구분을 해주면 되겠죠? 구분선 넣는 게 그렇게 뭐 지금은 중요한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가운데 정렬 한번 잡아볼게요. 음.
자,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나중에 다른 선수의 데이터를 입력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데이터만 바꿔주시면 알아서 이런 색, 그 알아서 이런 그 데이터의 기준이나 아니면 강조될 부분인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진한 색이나 연한 색들의 차이를 좀 보면서 혹은 선수들끼리 구분을 해볼 수도 있고요. 지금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실제 선수의 출루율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저도 만들면서 좀 느끼는 점인데 출루율을 다른 선수들이랑 비교를 하거나 아니면 전체 최고값이나 평균이랑 비교를 하려면 아마 색상은 조금 더 조정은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그냥 단순하게 보이는 식으로만 잠깐 보면은 이, 이 타자 기준, 그러니까 좌타자 기준으로 높고 바깥쪽이나 아니면 매우 낮은 구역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구역들이 되겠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잘못 던지도록 유도하는, 구, 유도하는 이제 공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잘 걸러내고 말 그대로 앞으로 출루를 잘 한다라는 얘기예요. 참고로 출루라고 하는 거는 점수를 내기 위해서 일단 시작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공을 잘 보는 눈이 있거나 아니면 자체적으로 볼넷이 많은 선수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출루율이 낮은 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몸쪽이 전반적으로 출루율이 좀 낮은 걸로 볼 수가 있고요. 저는 그래서 공이 가까이 오니까 아무래도 좀 치기 어려울까? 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가 비슷한 형태로 다른 선수 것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건 지금 이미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봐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똑같이 출루율로 찾아서 그 같은 식으로 지도를 그렸고 둘 다 좌타자, 그러니까 투수 입장에서 보면은 타자가 다 왼쪽에 있는 형태의 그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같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오히려 좀 더 수치들이 몰려 있죠. 그래서 어, 선수들마다 이런 스타일이 되게 다르구나를 느낀다는 면에서도 이런 히트맵 보기에는 꽤 재밌는 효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현재 나와 있는 야구 관련 데이터들이 너무 숫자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뭐 제가 일단은 야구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런 입장에서 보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 내가 보기에 편한 방식은 아무래도 시각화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지도를 표현하는 방식을 적용해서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비교를 해봤더니 지금 실제로 선수 둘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제가 지금 비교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에다가 제가 어느 정도 좀 더 데이터들이 쌓이면 아마 관련 이야기들도 조금씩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방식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저랑 똑같이 야구 데이터에 관심 가져봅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들 자체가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던 참고 이미지들을 만들었을 때 쓰인 주요한 이제 기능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들을 보셨을 때도 어떤 사람은 실무에 관련된 데이터 시각화 자료를 만들 수도 있지만, 물론 이제 뭐 R이나 파이썬 같은 그런 그 프로그래밍 용어를 쓰게 되면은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되게 어렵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로 쓰면은 좀 쉬운 게 아니냐라고 하실 텐데, 글쎄요. 그 초보자 입장에서는 둘 다 어려워요. 예, 엑셀을 이렇게 특이하게 쓰는 경우들도 사실은 그 부분도 좀 어려울 수 있고, 나는 프로그래밍으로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지도부터 먼저 써야 되는 상황이다. 저 같은 상황이죠. 그런 경우에서는 엑셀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관련 데이터들은 제가 아마 시각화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조금씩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후에도 비슷한 내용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혹은 정보 디자이너 sen으로 직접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봬요.